여러분, 하체 운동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어떤 운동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바로 스쿼트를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집에서 스쿼트 진행 시 중량을 올리면서 강도를 더 높이는 방법이 없으시죠? 그런데 저는 이 하체 운동 할 때마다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집에서 허벅지가 불타오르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하체 운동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하체 근육 성장에 제대로 불붙일 영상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하체 운동은 바로 점프 스쿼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집에서 하체 운동하면 단순히 스쿼트만 이십 회, 삼십 회 이런 식으로 몇 세트하고 끝내는 방식으로 운동을 합니다. 여기서 더욱 하체에 부하를 주고 강도를 올리고자 하신다면 바로 이 점프 스쿼트가 답을 줄 것입니다. 점프 스쿼트는 하체 근육 중에서도 특히 대퇴사두근, 햄스트링, 대둔근을 강하게 자극합니다. 점프 동작 시 순간적으로 큰 힘을 내기 때문에 근육 내 속근 섬유, 즉 빠르게 수축하는 근육 섬유의 비율을 높여줍니다. 실제로 스포츠과학 연구에서도 plyometric 운동, 즉 점프 동작 중심의 운동은 근육의 파워와 반응 속도를 동시에 향상시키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이 덕분에 달리기 속도, 점프력, 방향 전환 능력이 모두 향상됩니다. 점프 스쿼트는 공중에서 착지할 때 중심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코어, 복근, 허리 근육의 개입이 매우 큽니다. 즉, 단순히 하체만 쓰는 운동이 아니라 몸 전체의 밸런스를 유지하는 전신 운동인 셈이죠. 또한 지속적으로 반복하면 하체 근육의 지구력이 향상되어 장시간 서 있거나 걷는 일상생활에서도 도움이 됩니다. 한 연구에서 참가자들이 팔 주간 점프 스쿼트 훈련 프로그램을 수행했습니다. 연구 결과 최대 힘 및 영 점 일 초 내에 얼마나 빠르게 힘을 내는가에서 유의미하게 개선되었고, 또한 스쿼트 점프 높이도 훈련 전, 중, 후로 유의미하게 증가했습니다. 거기에 더해 스프린트 오십 미터 기록도 개선된 것으로 나타나 점프 스쿼트가 단지 점프력만이 아닌 속도, 근력까지 영향을 준다는 근거가 됩니다. 단, 점프 스쿼트는 강도가 높은 운동이기 때문에 무릎 통증이 있거나 하체 근력이 약한 초보자의 경우 충분한 준비 운동 후 낮은 강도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릎이 아닌 엉덩이와 허벅지로 착지 충격을 흡수하는 자세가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점프 스쿼트는 얼마나 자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초보자라면 주 이에서 삼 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점프 스쿼트는 근육의 폭발적인 수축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운동이라 충분한 회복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삼 세트 정도로 한 세트에 육에서 팔 회 정도로 시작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개수보다 정확한 자세와 완전한 회복입니다. 무릎이 아니라 엉덩이로 착지 충격을 흡수하는 감각을 익히는 게 핵심이에요.
운동에 익숙해진 중급자라면 강도를 조금 높여도 좋습니다. 사에서 육 세트, 세트당 팔에서 십이 회를 목표로 하거나 이십 초 전력 점프 후 사십 초 휴식을 육에서 팔 세트 반복하는 인터벌 방식도 효과적입니다. 이 방식은 짧은 시간에 심박수를 높여 근력과 지구력을 동시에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세트 사이 휴식은 육십 초에서 백이십 초 정도, 자신의 컨디션과 목적에 따라 조절하면 됩니다. 폭발력을 기를 땐 휴식을 길게, 지구력을 기를 땐 조금 짧게 가져가는 게 좋아요. 이 루틴을 육 주에서 십이 주 정도 꾸준히 적용하면 근육의 폭발력과 점프력이 눈에 띄게 향상된 사례가 많습니다. 즉, 짧은 시간 투자로도 하체의 반응 속도와 파워를 분명하게 높일 수 있는 거죠. 지금부터 바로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딱 오 회씩 이 세트만 시작해 보시죠.